사도 바울은 유대인이 나은 것은 말씀을 먼저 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이 복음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심판과 함께 영광도 먼저 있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용모를 보지 않으시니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동일하게 심판을 받는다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죄인에 대한 결론으로 말씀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가 더 나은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 말씀합니다. 모두가 다 진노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을 살인을 하든 또는 미워하든 그 어떤 죄라도 지으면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은 죄인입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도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에 의인이 한 사람도 없다. 사람은 모두가 다 죄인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에서 삼 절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굴에 있을 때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바로 다윗 왕이 영의 눈을 떠서 인생의 죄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 내 생명이 죽어 오랜 자같이 흑암 중에 있다 말씀합니다. 바로 죄인된 아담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모두 흑암 중에 있는 아담의 자손입니다. 사도 바울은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시편 오십삼 편 이 절에서 삼 절과 시편 십사 편 이 절에서 삼 절 다윗 왕의 시편 내용을 인용하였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것은 어두운 가운데 하나님을 도저히 알지 못하는 죄인의 삶을 산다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내용은 시편 오 편 구 절의 인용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 편의 구 절의 내용입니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는 아첨하나이다. 또 십사 절의 내용은 시편 십 편, 어, 십 편 칠 절의 인용 말씀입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제약이 있나이다. 본문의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잠언과 이사야서의 인용 말씀입니다. 잠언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이사야서 오십구 장 칠 절 말씀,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죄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또 본문의 십칠 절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 팔 절의 인용 말씀입니다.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무익하며 죄악된 삶을 산다 말씀합니다. 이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결과의 삶입니다. 십팔 절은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의 인용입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사도 바울은 성경의 말씀을 인용함으로 사람의 죄의 모습을 그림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변명할 수 없는 죄인이 되는 것을 알라 말씀합니다. 이 죄악된 너의 모습을 봐라. 내가 무슨 할 말이 있느냐? 심판을 받아 진멸할 수밖에 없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장에서 모든 사람이 율법 아래에 있다 논증하였습니다. 율법 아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증거하는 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그러므로 이렇게 결론의 말씀을 이끌어냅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일 장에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서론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정의하고 로마서 서신서를 시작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믿는 자의 능력이 됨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본질적으로 죄인이 되어서 이 복음을 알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악한 존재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죄인인 것을 모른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어떻게 해서 죄인이 되는가 논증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가 복음을 모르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장자 유대인은 복음을 먼저 받았지만 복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저들의 판단함과 교만함의 죄를 지적합니다. 유대인은 율법이 심판이 되어 죄인은 진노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말씀합니다.
또한 율법이 없는 이방인도 양심이 증거하는 마음판의 율법을 따라서 죄인이 됨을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근본적으로 죄인 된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 있다. 모든 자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말씀합니다. 곧 모든 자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것을 선언합니다. 이상의 내용이 로마서 서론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아멘.